아침에 모닝커피 쏘던 내가 오늘은 번쩍번쩍 눈이 떠지는 게 데이트 날이라 그런지 어제 꿈도 조금 꿨지. 새 신발을 신고 현관문을 열면
오늘 날씨 너를 많이 닮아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보일 듯 말 듯한 네만 보인다면 몸이 간질간질 두근두근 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 아주 nice 나, 나
아주 nice hey, yeah.
아주 nice 아주 nice. 너는 물어볼게. 꿈에서도 너가 둥둥 떠다닐 것 같아. 멋진 여자 되고파 피트니스 끄는 것 같아.
연애가 처음이라 내가 긴장할 것 같아.
나의 모든 걸 어쩌면 내 엄청 가벼울 것 같아. 오늘 날씨 너를 많이 닮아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보일 듯 말 듯한 네만 보인다면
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 뭐야 어떡해. 아주 nice
Let's feel the good and all the things are good.
아주 nice. Let's feel the groove and all the things that good.
아주 nice. Let's feel the groove and all the things are good.
아주 nice.
어떤 사람은 말하죠 연애는 연애뿐이라고 그걸로 끝이라고.
그렇다면 시작점이 끝이 될 수 있게 시작해 너로 끝낼 수 있게 맞잡은 두 손에 원처럼 끝이 없네. 아주 nice Bam, bam, nice, nice,
아주 nice. 아주 nice. 아주 nice. 아주 nice.
어, 나 소름 끼쳤어.
네, 파워풀한 무대 아주 잘 봤습니다. 자, 우리 코치님들께서는 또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너무 즐길 준비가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딱 시작할 때 와, 드디어 신나는 무대다 하고 즐기다가 후반부에 두 분이서 스캣 하시고 이제 주영 씨가 애드립 하시는 부분에서 복잡한 애드립이 한꺼번에 오니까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좀만 교통정리가 됐었어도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무대였는데 전체적으로 정말 오랜만에 신나는 노래를 들어서 그런지 저희에게 많은 에너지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음.
근데 오늘은 주영 씨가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말한 거는 처음 보는 사람들이 보면 어느 쪽이 부부지 라고 하길 바랬거든요. 왜냐하면 무대니까.
아.
아, 우린 부부고 여긴 게스트로 왔는데 한번 잘 놀아보자가 아니라, 근데 충분히 표정이나 이쪽이랑 와- 아내분이랑 이렇게 그게 끝난 다음에도 에너지를 주려고 하는 모습이 되게 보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자, 과연 김종국 코치께서는 두 사람 가운데, 두 팀 가운데 어떤 보이스를 선택할 거예요? 천생연분 부부 정주영 임한나냐, 몽환적인 블루 보이스 권언정이냐?
제가 선택한 보이스는요, 주영 한나 씨입니다.
네, 우리 주영 한나 부부께서 배틀 라운드 승자로 결정됐습니다.
아, 우리 뭐 이렇게 같이 함께 인연이 된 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잘했습니다. 미안해요. 예.
네.
정주영, 임한나 부부와 한 그룹 같은 케미를 보여준 언정 씨. 도전은 끝났지만 소중한 인연은 오래 가길 바랄게요.